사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 반입니다. 밤사이에 비트가 좀 많이 올라줬고요. 올라줄 거라는 조금 생각이 있어서 좀 미리 잡아봤습니다. 어차피 뭐 현금이 지금 팔십일 퍼센트니까요. 적은 비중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, 비트코인이 가장 많고 이더리움, 톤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국내 코인들이 그 다음 순위로 많습니다. 지금 그냥 단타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상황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한 번 더 빠지면은 사실 진짜로 사야 되는 자리거든요. 만약에 여기서 이 저점을 갱신하고 밑으로 빠지면은 그때는 좀 과감하게 들어가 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는 않은 자리입니다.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상승 다이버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이 정도까지는 나와줘도, 아니면 여기까지 나와줘도 가장 나이스하죠. 여기까지는 다이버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찍고 이렇게 갈지, 아무튼 그런 방향성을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전략은 지금은 약하게 매수를 해본다. 빠지면 더 크게 매수를 해-, 해본다. 어, 그러면 뭐 이 정도 빠지면 반등 나오니까 적어도 손해는 안 보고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, 어, 이 분할에서 삼 분할 진입을 해야겠다 해서 비트를 약간 들어가 봤습니다. 어, 일요일 오후입니다. 지금 김치코인들이 반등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매수를 많이 해준 것들이 있어서 좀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매도를 많이 이미 했고요. 이렇게 썸씽이나 이런 것처럼 좀 많이 올라온 애들, 플레이뎁 같은 경우도 지금 수익률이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런 애들도 과감하게 지금 매도를 해줬습니다. 아까 반 매도했는데 조금 더 매도를 해보도록 할게요. 단타로 들어간 자리는 단타로 나와야 되고, 지금 뭐 이, 이 종목이 이렇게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일 차 저항은 여기가 맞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일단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 이십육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. 어, 업비트에서는 간밤에 조금 이슈가 있었어요. 지금 수익금이 어제 저녁 대비 한 칠백 정도 까진 상태고, 비트코인이 해외에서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왔습니다. 이게 사야 되는 자리인데 네 시간 봉이고 지금 이 네 시간 봉에서도 상승 divergence가 나왔어요. 그런데 한 번 더 뺐죠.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먹을 확률이 높은 자리였습니다. 그래서 오전에 일어나니까 비트가 여기에 있길래 살려고 했는데 지금 프리미엄이 십 퍼센트라서 혹시나 하는 마음 때문에 매수를 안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매수를 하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. 지금 오전에 이 자리였으니까 적어도 한 삼, 사 퍼센트는 먹을 수 있었는데 그거를 못 먹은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어쨌든 장을 보니까 지금 장이 어, 살짝 빠지는 것 같아요. 물론 그래서 어제 매도를 많이 해줬습니다. 매도를 많이 해줬는데도 더 빠지는 것 같아서 지금 오전에 출근하기 전에 좀 더 매도를 해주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백이십오 개지. 존나 잘 가는데? 삼십오 퍼센트인데? 미쳤네. 한 달에 한 달 반이면 안 피곤하지? 그냥 뭐 선술이고 그냥 코인을 보내는 건데 상관없지.
아, 어차피 수량 그거니까.
그러니까 물론 이제 거기에 이제 기사 가산대 가산점인데.
그치.
사월 이십칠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. 퇴근하고 집에 왔고요. 오늘 장은 이제 오전에, 어, 종목들이 많이 쏘고 좀 오후에 떨어지는 그런 모양새를 많이 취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조금 보수적으로 계속 운영하는 것을 지속하고 있고, 어, 비트코인 프리미엄은 아직까지도 한 육십, 칠십 퍼센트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비트코인이 보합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음전 양전하면서 좀 와리가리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이 자리에서는 조금 어느 정도 단기 상승 이후에 조정을 생각할 수 있고, 사실상 큰 비중으로 운용할 수 있는, 운영하기 좋은 장이 아닙니다. 어, 비중이 원래 적은데도 오전 대비해서 좀 더 줄이고 이런 종목을 좀 튀어서 비중을 많이 실긴 했지만, 좀 더 들어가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수익이 많이 나는 애들은 지금 삼백만 원 넘는 애들이 없어요. 보통 제가 다 이거 천만 원, 천오백만 원씩 샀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 이런 종목도 없고, 뭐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많이 쏘면 사십, 오십 퍼센트 넘는 종목들은 매도를 해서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. 이런 전략을 계속 가져갈 생각이고요. 오히려 비트코인이 계속 반등을 해서 더 좋은 자리가 올라와 주면 그때 본격적으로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.
지금은 크게 떨어지고 약반등을 하는 자리이지 이게 추세로 갈지 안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냥 반등 먹는 자리에서 매매를 단타로 진행했다. 이 자리가 과연 이날의 요 자리처럼 흘러갈지 말지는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다. 차라리 오히려 이 정도 올라와 주면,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 정도 위로 올라와 주면 그때 매매를 고려해 볼 수 있다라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.